철근에 이제 불을 대는 용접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제 기준 외에 뭐 시방서도 좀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기준과 시방서가 왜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기준과 시방서에서 철근에 용접을 하는 것에 대한 기본 배경, 이런 것들을 설명을 좀 의견을 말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용접에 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뭐 얘기도 하고, 기준과 시방서가 불합리하다라는 의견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본인이 하는 방법은 안전하다라고 이제 강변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예. 근데 이제 그게 기준과 시방서에서 생각하고 있는 그 어떤 기본 배경하고 부합한다면 안전할 것이고요. 그러지 않는다면 그걸 이제 증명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요 첫 페이지에 보여드리고 있는 내용들은 이제 우리 지난 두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던 이제 설계 기준입니다. KDS 142052에 있는 용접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제 용접 이음에 대한 요구 강도랑 그 다음에 허용하는 위치, 그 다음에 이제 목 두께랑 길이의 설계 방법, 그리고 짧은 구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편심에 의해서 균열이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한 횡보항 철근의 배치. 그런데 용접용 철근이 아닌 경우에 쓸 수 있는 아주 예외적인 조건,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예열하는 예열의 온도, 이것들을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용접용 철근은 KCD 3504에 2001년에 신설이 됐습니다. 신설이 됐어요. 그래서 SD400W하고 SD500W를 하고 있는데, KS를 자세히 보시면 용접 성능에 문제가 되는 이제 화학 성분하고 탄소 당량을 이제 규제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오른쪽에 표를 밑에 표부터 보시면 이제 철근의 종류는 이제 일반용, 그 다음에 용접용, 특수 내진용이 있는데, 이제 특수 내진용은 특수 모멘트 골조라든지 특수 전단벽에서 내진용 철근을 쓰라라고 요구하는 부분에, 그러니까 주철근이 충분하게 이제 항복을 하고 이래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용은 그 외에 있는 철근들을 다 쓸 수 있죠. 그리고 용접용은 이제 용접에 쓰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화학 성분은 화학 성분은 이제 탄소가 제일 문제죠. 탄소가 제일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다른 거에 비해서 이제 탄소의 값의 규제가 엄격하고요. 그 외에도 이제 뭐 망간이라든지 뭐 그 다음에 이제 탄소 당량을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질소는 이제 좀 다르게 이제 다른 의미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른 예외 조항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뭐 실리콘, 황, 뭐 인 요런 것들은 다른 거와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탄소 당량을 계산하기 위해서 한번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다른 화학 성분이 탄소만큼 얼마나 나쁘냐 용접에. 그래서 망간의 6분의 1, 크롬, 바디늄, 몰리브덴의 5분의 1, 그 다음에 구리와 니켈의 15분의 1을 더해서 탄소 당량으로 계산해서 그 값들이 0.5 이하가 돼야지 용접용 철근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강사에서 이런 품질 관리 기준으로 철근을 생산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다. 우리가 이제 뭐 국내에서 독자적으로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외국 자료를 많이 참고를 하는데, 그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AWSD 1.4 요거를 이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이제 철근의 용접에 대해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앞서 한번 말씀드렸듯이 이 내용들도 실은 이제 용접 관점에서만 철근을 바라봤기 때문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 내에서 뭐 철근의 상세라든지 콘크리트 타설을 다 이렇게 포괄하고 있지는 못해요. 그러니 이거는 이제 가능한 방법을 제시할 뿐이지, 이 방법대로 하면 무조건 다 오케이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방법대로 용접을 했더니 뭐 다른 데 문제가 생기면 못 쓰는 거죠. 뭐 콘크리트 충전성에 문제 생기면 못 쓰는 거고, 철근 상세를 맞출 수 없으면 못 쓰는 거예요. 이것 따로 했기 때문에 철근 다른 횡보강 철근을 못 한다. 그건 좀 말의 순서가 안 맞는 거죠. 예. 이 방법대로 해서 뭐 다른 게 예외가 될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러면 이제 이런 데서 얘기하고 있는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용접이 가능한 재료여야 된다. 예. 용접이 가능한 철근이어야 된다. 예. 또한 이제 뭐 용접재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품질 관리가 이루어져야 된다. 품질 관리.
품질 관리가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된다. 어떻게? 강구조 용접과 동등하다. 강구조 용접과 동등하다. 그러면 자꾸 이제 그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강구조가 아닌데 왜 강구조만큼 하냐? 철근인데. 아니 그러면 뭐 이제 <laughs> 인장을 뭐 강구조에서는 강재가 받는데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서는 인장력을 뭐 <laughs> 누가 딴 애가 받아주나요? 그렇지 않죠. 예. 용접을 했으면 용접을 한 그 철근이 인장을 다 받고 구조적인 역할을 똑같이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콘크리트 묻혀서 눈에 안 보인다고 마음이 편하다 그래 편한 게 아니죠. 예. 그래서 이제 용접 가능한 재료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 탄소 당량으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탄소 당량의 값은 뭐 국제적으로 굉장히 이제 비슷하게 쓰입니다. AWSD 1.4에도 마찬가지고요. BS 코드, 뭐 IS 코드, 뭐 이렇게 용접이 가능한 재료를 정의하는, 철근 재료를 정의하는 데서 동일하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요 탄소 당량 값을. 미국에서는 이제 그 우리 KSD 3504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죠. ASTM, ASTM A 615가 있고 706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615가 이제 일반용이고 706이 이제 내진용이면서 용접용, 이렇게 되어 있다. 예. 예. 그래서 706은 이제 low alloy steel bar 해가지고 이제 탄소값이 좀 낮은 그런 강재고, 그 다음에 이제 mechanical property하고 chemical composition이 좀 더 다르게 이제 엄격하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도에 대한 규정도 615보다는 내진용 철근에 맞춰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용접성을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화학, 여기서 이제 용접 관련된 거는 화학 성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탄소 당량 값이 되겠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AWSD 1.4를 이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AWSD 1.4에 있는 용접을 하려면 ASTM A706을 쓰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예. 그리고 그냥 또 뭐 막 쓰는 게 아니라 이 용접을 하는 뭐 여러 가지 제반 조건들, 그러니까 뭐 용접재라든지 뭐 예열, 그 외에 하여튼 용접 과정 이런 것들도 다 AWSD 1.4에 있는 내용들을 만족을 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이제 가끔 이제 어디서 그림 한 장만 이제 가지고 와서 이렇게 용접을 하겠다. 그게 아니라 그런 용접 방법에 적합한 용접 재료와 뭐 온도 조건과 용접 자세 뭐 이런 것들을 다 해서 돼야 된다. 그게 이제 지금은 이제 재료를 얘기하고 있지만 뒤에 품질 관리하고도 맞게 되고 있고요. 우리 이제 KS하고 KSD 3504하고 좀 비교를 해 봤는데 조금씩 달라요. 완전히 같진 않고 이제 조금씩 다르게 되어 있고요. 특히 이제 탄소 당량 값이 좀 다른데 탄소 당량을 계산하는 식도 좀 다릅니다. 심지어 이제 용접에 유리한 원소들은 탄소 당량 계산할 때 이제 빼죠. 몰리브덴이나 바디늄 같은 것들은 빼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의 취지는 이제 용접을 정하고 싶으면 탄소량을 줄이고 바디늄, 몰리브덴, 구리, 니켈 같은 것들로 강도를 맞추라, 또는 뭐 그 성분들을 컨트롤해라, 이런 뜻인 거죠. 쉽지 않죠. 제강사에서 이제 이렇게까지 다 맞추는 게 이제 비용의 문제가 있는 거죠. 예, 비용의 문제. 예. 근데 이제 뭐 비용을 어느 정도 뭐 지불할 국가적인 수준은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무작정 이제 싼 것만을 고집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러면 이제 품질 관리는 어떻게 하냐? 품질 관리는 우리 이제 시방서에 또 자세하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KCS 142011 철근공사의 이제 용접 이음에서 자세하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용접 작업 계획서를 강구조에서 용접하듯이 똑같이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강구조공사 표준 시방서를 참고해서 그렇게 작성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책임 기술자가 승인을 해야 됩니다. 예, 책임 기술자가 승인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용접 방법에 대해서는 피복 arc welding과 flux cored arc welding을 이제 기준에서 똑같이 해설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 방법을 하고 그 외 방법은 강구조와 똑같이 테스트를 해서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원칙적으로 이제 시방서에서는 겹침 용접 이음을 허용을 그 겹침 용접 이음에 대해서 규정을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맞댐 용접 이음을 하고 싶으면 제가 기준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마구리를 이제 계산을 해서 이 맞댐 용접 Groove welding에 의해서 이제 충분히 용접성이 발현될 수 있도록 개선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계속 나오는 설계 기준 항복 강도의 125%를 만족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철근의 외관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콘크리트, 보통의 철근의 외관은 우리가 늘 콘크리트와의 부착 성능을 위해서 뭐 페인트라든지 기름이 묻으면 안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용접에 유해한 물질들도 묻으면 안 된다. 예, 그러니까 아크를 일으키는데 방해가 되는 먼지나 기타 이물질들을 이제 청소를 해야 된다. 이거는 이제 강구조하고 똑같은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존 구조물의 철근을 우리가 어떻게 찾아서 노출시켜 가지고 하는 경우에, 그러면 이제 콘크리트를 파쇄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철근에 손상이 가서는 안 된다. 철근이 손상이 안 가게 파쇄를 할 수 있냐? 쉽지 않아요. 예, 쉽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제 해설에서 소규모 장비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고요. 이게 이제 직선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우리 이제 강구조 용접할 때 보면 그 밑에 이제 루트 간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균일하게 맞추도록 하고 있죠. 예. 이게 너무 벌어지면은 용접이 또 안 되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직선 상태를 유지해야 되니까 이게 쉽지 않고, 그 다음에 뭐 휘었다가 폈다가 뭐 이래서는 안 된다. 기준에서는 이제 어떻게 굽혀진 거면 이제 굽혀진 부분에서 2dB 떨어진 곳에서 용접을 시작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 어디 뭐 이렇게 뭐 좀 구부렸다 폈다가 뭐 이렇게 되면 그 부분을 용접해서는 안 된다. 바람에 대해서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방풍 시설을 갖춰야 된다. 그러니까 순간 최대 풍속 2.7km/s 이상일 때는 방풍 시설을 갖춰야 되는데, 이거는 뭐 어렵지 않죠. 방풍 시설이라는 게 요만큼만 가두면 되니까 그거는 뭐 강구조에서 용접할 때 많이 쓰는 거라서 문제가 안 되고요. 기온도 사실은 이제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이제 영하 18도 이하일 때 하지 말라고 돼 있으니까, 그 외의 경우는 이제 적절한 예열을 해서 하면 되니까 일반적인 경우에는 문제가 안 되고요. 근데 하여튼 추운 날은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예열을 할 때는 끝에서 150mm 연장된 부위까지 예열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용접한 부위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150mm씩 더 돼야 된다. 이것도 이제 AWS를 참고해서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루트 간격의 상한값. 그래서 이제 이게 철근이 완전히 이제 직선으로 있으면 상관없는데 이게 약간 이제 꼴뚱꼴뚱하면 이 간격을 어떻게 할 건지 정하라는 거예요. 예. 보고 대충의 현장에 맞춰서 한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강구조 용접 그렇게 하지 않죠. 예, 그래서 이제 용접 계획서, 용접 작업 계획서에 루트 간격이라든지 그의 최대값과 최소값 같은 것들을 명시를 해서 어떤 식으로 품질 관리를 하겠다는 그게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쪽이 콘크리트에 묻혀 있게 되면, 콘크리트에 이제 이렇게 한쪽이 묻혀 있게 되면, 여기가 콘크리트면 너무 가까이서 이제 용접을 하다 보면 요 용접열에 의해서 이 콘크리트에 균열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용접열을 차단하는 조치를 해야 된다. 예. 콘크리트에 유해한 균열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 그거는 뭐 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에 이제 다른 어떤 금속재를 붙여가지고 용접열이 이렇게 발산되도록 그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용접재는 강구조하고 똑같죠. 강구조하고 똑같은데 그럼 뭐가 똑같냐? 인장 강도를 기준으로 선정을 해야 돼요. 인장 강도 기준. 예, 항복 강도가 아니라 인장 강도를 기준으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적합하지 않으면은 바로 아래 강도에 이제 용접재를 쓸 수가 있습니다. 강도를 낮춰서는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높여서는 못 쓰도 낮춰서는 쓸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용접재 강도가 낮아졌기 때문에 용접 길이가 더 길어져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철근 강종의 인장 강도에 맞는 용접재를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럼 뭐 이제 구조 설계 많이 하신 분들은 크게 어렵지 않게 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기준에서 한번 말씀드렸지만 상향 용접은 안 된다. 상향 용접은 안 된다. 이렇게 용접을 하겠다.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러지 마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하향 용접이라든지 이제 수직으로 상향 용접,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용접 관련된 일반 사항들은 강구조 기준을 확인하면 됩니다. 강구조 기준에 자세하게 이제 용접에 관련된 일반 사항들이 이제 나와 있으니까 강구조 기준을 확인을 해서 용접 작업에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연 냉각시켜야 됩니다. 그거는 뭐 용접을 급냉시키게 되면 용접부에 손상이 생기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검사는 외관 검사하고 용접부 결함 인장시험을 하게 돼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인장시험은 1로트마다 3개, 예. 한 로트는 얼마냐 하면 이제 한 작업반이 하루에 한 거 200개 정도에 이제 3개씩을 해서 이제 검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파괴 검사. 비파괴 검사는 1로트마다 30개를 해요. 거의 뭐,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제 용접을 하게 되면 이제 그 당일 당일 이제 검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누차 말씀을 드리는데, 강구조와 동등한 품질 관리를 하기 때문에 철근 콘크리트 공사에 용접 작업이 들어왔다 그래서 비용이 절감되는 욕조는 절대 안 된다. 다른 공정, 두 개 공정이 섞이기 때문에 비용이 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제 두 가지, 하나는 철근이 용접에 적합한 재료여야 되고, 그 다음에 품질 관리가 그거 용접의 합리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예, 계속 불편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도움이 되시길 기대합니다.